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엑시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거래량과 오브이비 차트 하루아침에 팍 터져줬고요. 주가는 조금 아쉽게 시가에 비해서 윗꼬리가 조금 길게 매달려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 뻥 띄워주고 있습니다. 자, 엑시콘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은 모두 잘 아시겠지만 제가 삼성 관련해서 엔비디아 관련해서 분명히 잡아갈 수 있는 황금 수익 구간이 있는 테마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과연 무슨 재료로 앞으로 어떤 목표가를 향해 어떤 시나리오를 그릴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그 모든 이야기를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엑시콘 당장 삼월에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 구간만 해도 어마어마하고요. 현재 거래량 폭등하면서 세력 유입이 다시 이 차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과연 세력 작전이 어떻게 펼쳐질지 제가 빅데이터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차트가 그려지든지 간에 똑똑하게 대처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올해 일 분기 마지막 추천 종목 빠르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봄맞이 똑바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황금 추천 종목 요번 달에도 어김없이 가지고 왔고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 된 지 한 달, 두 달, 이제 석 달째인데 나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수익을 보지 못했다. 오히려 나 지금 계좌에 빵꾸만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번에 드리는 이 추천 종목 하나로 빵꾸 전부 메우시고 수익까지 한번 짭짤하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막차 탑승 기회 제가 여러분께 딱 떠먹여 드릴 테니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제가 잠깐 스포를 한번 드리자면 유보율이 정말 높습니다. 만 삼천 퍼센트. 잉여 자금이 넘쳐나는, 재정성으로는 여러분이 굳이 불안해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기업이고요. 당연히 자본금과 자본 총계마저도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의 자본금과 유보율이 있으려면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이 우상향하고 있어야겠죠. 사업 재료 자체가 굉장히 중장기적인 투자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고 꼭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전 수익주라는 게 없을 것 같죠. 무조건 주식은 high risk high return일 것 같죠. 위험도가 높아야 돈을 많이 버는 게 주식일 것 같죠. 여러분, 그건 도박이죠. 안전하게 수익 잘 볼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주 분명히 있다는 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품절주예요. 여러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할 때도 품절 임박이라는 말이 붙으면 훨씬 더 빨리 많이 팔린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주식도 똑같아. 물량이 점점점 적어지고 슬슬 들어갈 자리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세력도 개미도 똥줄이 타. 뭐야 이거 품절주네 하면서 매집 물량이 더 크게 많이 많이 쏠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품절주는 물량이 남아도는 overhang 종목보다도 훨씬 더 주가가 쉽고 빠르게 잘 오릅니다. 품절주가 되면 물량이 부족해서 막 개나 소나 다 살려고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 되면요, 주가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품절주 버프까지 낭낭하게 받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이 종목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봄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꽃피는 봄에 우리 주주님들 주식 계좌도 돈다발 낭낭하게 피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무려 열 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상승 모멘텀이 가능한 이유? 조 단위의 엠앤에이가 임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조 단위의 엠앤에이가 가능한 이유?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기까지만 봐도 투자 매력도는 충분합니다. 세력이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하게 해왔거든요. 이렇게까지 악착같이 장기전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물량을 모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세력도요, 오래 기다린 만큼 분명히 크게 터뜨릴 거예요. 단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요런 단타 세력 테마에 참 뒤통수 많이 맞으시죠. 괜히 그냥 추격 매수했다가 콱 물리고 본전도 못 찾고 몇 개월 몇 년 내내 물려있는 종목이 분명히 한두 종목씩은 꼭 있으실 거란 말이야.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타 절대 아니고요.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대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바짝 올랐다 와르르 무너지기에는 큰 그림이 너무 그려져 있잖아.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다니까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정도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할 때 열 배, 스무 배 오르는 거 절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터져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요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죠. 사실 요 정도 거래량이면 이 거래량 소화되면서 우상향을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그릴만 하거든. 근데 세력들이 거래량은 터트려 놓고 물량은 다 차지해 놓고 주가는 일부러 눌림목 구간 만들고 있잖아. 왜? 진또배기 슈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지금 그 결실이 맺어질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그 기회 잡아가시고요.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책까지 우리 주주님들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예시로 들어본다면 이 종목 우리나라의 대표 대기업인 요 삼성전자와 함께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저점 이만 원 대비 십오만 원까지 무려 칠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대기업 엠앤에이 이슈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짝 올랐다가 그냥 무너져버리는 단타 하루살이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잖아. 주식 초보자분들도 인내심만 있다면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면 사천 원대에서 무려 구만 원대까지 이천에서 이천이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을 이미 가지고 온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그냥 바짝 올랐다가 바짝 무너지는 그런 종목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인내심만 있다면 큰돈 만지기 너무 쉬운 종목 가져온 만큼 마음 놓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아니 최비서님 무슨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어다니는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그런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받아야죠. 왜? 바닥 구간 매집을 하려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대비를 하셔야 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는다니까? 언제까지 다 올라간 종목 보고 괜히 그냥 뒤늦게 아등바등 추격 매수하면서 수익 따라갈 거야. 그렇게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또 뒤통수 맞고 물리고 그러면 그거 누가 복구해줘? 아무도 복구해주지 못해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매집하시고 나중에 올라가기 시작할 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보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 드리는 거니까 그 취지를 조금 정확하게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추천 종목 매달 제가 드릴 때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저한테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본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자랑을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첫 번째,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강요하는 거 없어요. 종종 어떤 분들이 이거 추천 종목 사라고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억지로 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방법조차 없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를 공유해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추천 종목 받아놓고 아 내가 사기엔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사셔도 돼요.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 사라 마라 할 자격은 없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절대 사고 말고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유롭게 여러분의 결정권에 맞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께 정보를 일부 공유해 드리는 것 뿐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기분 좋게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엑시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엑시콘 제가 요 키워드에 집중하라고 늘 말씀드리죠. 씨엑스엘.
우리가 씨엑스엘하면 아직까지 이 재료가 좀 눈에 익지도 않았고, 아 이게 뭐지? 우리 막 이차 전지, 리튬, 전기차 이런 것처럼 막 입에 이렇게 딱 붙지가 않는단 말이야. 자, 여기서 씨엑스엘이라는 건 여러분, 삼성전자가 차세대 메모리로 꼽히는 이 Compute Express Link, 이 씨엑스엘이라는 건 여러분 Compute Express Link, 삼성전자가 차세대 메모리로 꼽고 있는 어마어마한 황금 재료입니다. 지금 이 씨엑스엘 시장에서 주도권을 노리고 있는 게 바로 삼성전자고요. 소프트웨어와 같은 다양한 파트너들을 모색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엑시콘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 삼성전자가 이 씨엑스엘이라는 재료에 꽂혀가지고 우리는 어떻게든 이 씨엑스엘 시장 무조건 주도해야겠다. 반드시 이 재료를 가진 기업을 인수합병을 하든 공급 계약을 하든 우리는 무조건 이 씨엑스엘 시장에서 대장주가 되어야겠다. 삼성전자가 지금 이악 물고 덤벼들고 있는 게 바로 이 씨엑스엘 시장이에요. 자, 엑시콘 반도체 장비 제조 업체고요. 이 반도체 성능이나 신뢰성을 검사하는 반도체 검사 장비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엑시콘이 씨엑스엘 메모리를 기반으로 반도체 제품의 이상 유무를 판단하고 불량 원인 분석 등을 통해서 설계, 뭐 제조 공정상의 수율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단 말이야. 당연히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노리고 있는 가장 매력적인 재료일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가 현재 씨엑스엘 관련 역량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의 주요 협력사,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테스터 개발 이력이 있는 우리의 엑시콘 목표 주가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셔야 할 고수익 익절 타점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삼만 원? 사만 원? 증권가에서 지금 현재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 과연 목표 주가 얼, 목표 주가를 얼마로 측정하고 있는지 제가 그 구간, 황금 수익 구간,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을 통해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엑시콘 올라간 김에, 거래량 터진 김에, 재료가 있는 김에 나 좀 돈 욕심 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드리는 요 미공개 정보 파일 무료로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매수든 매도든 요거 확인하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어. 우리 주주님들 제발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게 정보의 다라고 생각하고 주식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주식에서 여러분이 만족스러워하실 만한 큰 돈 만지기 힘듭니다. 우리 주식 다 돈 벌라고 하는 짓이잖아요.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보기 위해서 여러분이 뭘 알아야 하는지 그 정보력의 빈틈을 제가 한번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엑시콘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수익 구간을 챙겨드릴 수 있을 때 가져가세요. 나중에 다 물리고 나서 버스 다 지나갔는데 그제서야 최비서님 저 어떡해요. 저 큰일 났어요. 저 이만큼 잃었어요. 유유유 문자 주시면 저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땐 제가 여러분께 위로밖에 해드릴 게 없지. 우리 주주님들, 제가 여러분께 마음 편하게 떠먹여 드릴 수 있을 때, 우리 주주님들이 똑똑하고 마음 편하게 돈 벌어갈 수 있는 수익 구간이 있을 때 조금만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분명히 아, 주식 재밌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엑시콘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 막연한 도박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